새해 시작과 함께 민족 대명절 설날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소비 심리 위축되는 고물가 시대에 벌써부터 선물 준비 고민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 한국장애인개발원이 실속 있는 제품들로 구성된 중증장애인 생산품 설 명절 선물 세트 카탈로그를 발행했습니다. 정유정 기자가 소개합니다.
중증장애인 생산품 브랜드 꿈드래에서 설 명절 선물 세트를 출시했습니다. 한국장애인개발원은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맞아 중증장애인 생산품 설 명절 선물 세트를 안내하는 꿈드래 카탈로그를 발행했습니다.
저희 한국장애인개발원에서는 중증장애인 생산품 판매 촉진을 위해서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. 그 중에서도 이제 우리나라 고유 명절인 설과 추석 때 저희 좋은 중증장애인 생산품을 국민들에게 또는 공공기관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카탈로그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
꿈드래 설 선물 세트는 황태, 누룽지, 커피 등 식품류부터 비누, 방향제 등 모두 스물여덟 개 품목으로 구성돼 있습니다. 한편 설 명절 선물 세트는 각 중증장애인 생산품 생산시설이나 우체국 쇼핑몰 내 꿈드래 중증장애인 생산품 온라인 브랜드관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복지TV 뉴스 정유정입니다.